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양양이는 성경 읽고 찬송하고 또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나는 찬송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헌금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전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봉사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양양이가 전해주는 옛날 얘기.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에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복된 주님의 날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각자의 예쁜 목소리와 율동으로 하나님께 드린 찬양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맘에 우리를 사랑하고 매 순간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며 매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세공가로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친구들 어릴 때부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으며 그 약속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내가 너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니 너는 복이 될지라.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창세기 12장 2절
아멘 해야지.
말씀 아멘. I will make you into a great And I will bless you. I will make your name great, and you will be a blessing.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 내 이름으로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은 많은 자녀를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종에게 말했어요.
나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고향 하란에서 데려와 주세요.
먼 길을 걸어 하란에 도착한 종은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났어요. 종은 리브가와 가족들에게 하란에 온 이유를 말했어요. 그리고 리브가와 함께 가길 원했어요. 리브가가 말했어요. 함께 갈게요. 오빠 라반이 리브가에게 말했어요.
넌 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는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며 종과 함께 길을 떠났어요. 우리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지금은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드릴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이 들려지는 주님의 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올려드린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헌금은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받은 감사를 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들려질 말씀 우리 친구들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여 순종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에 관한 이야기를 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입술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 고백해요. 리브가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창세기 24장 60절 말씀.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믿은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늘은 리브가라는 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옆에 그림을 보면 아브라함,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종이었어요. 어느 날 아브라함이 종을 불렀어요. 아들 이삭이 결혼할 때가 되었어요. 이삭의 아내를 이곳이 아닌 나의 고향 땅 하란에서 찾기를 원해요. 대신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 데리고 와 주세요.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은 종은 짐을 꾸려서 아브라함의 고향 땅 하란으로 출발했어요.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어요. 하지만 무사히 하란 땅에 도착했어요. 하란 땅에 도착한 종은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곳 하란 땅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여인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에게도 물을 길러주고 낙타에게도 물을 떠주는 여인을 이삭의 아내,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자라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마친 후 눈을 떠보니 한 여인이 우물가로 물을 길러 오고 있었어요. 종은 그 여인에게 다가가 이야기했어요. 내가 몹시 목이 말라요. 나에게 물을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여인은 흔쾌히 대답했어요. 네, 그럼요. 제가 물을 떠드리겠습니다. 종에게 물을 건네준 후 여인은 다시 이야기했어요. 당신들의 낙타도 목이 무척 말라 보여요. 제가 물을 떠다 주겠습니다.
종은 생각했어요. 아, 이 여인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이삭의 아내구나. 종은 여인에게 물었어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네, 저는 브두엘의 딸 리브가라고 합니다. 종이 다시 이야기했어요. 내가 당신과 당신 가족들에게 전할 이야기가 있어요. 나를 당신의 가족들에게로 데려가 주세요. 그렇게 해서 종은 리브가와 함께 리브가의 집으로 갔어요. 리브가의 집에 도착한 종은 자신에 대해 소개했어요. 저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이삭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가나안 땅이 아닌 고향 땅 하란에서 찾기를 원했어요. 저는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고 이곳에 왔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 저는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저는 확신해요. 리브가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이삭의 아내라는 사실을요. 그 이야기를 들은 가족들은 무척이나 놀랐어요. 그리고 리브가에게 물어보았죠. 리브가, 너는 어떻게 할 거야? 그 이야기를 들은 리브가는 잠시 고민하더니 자신 있게 이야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요. 이삭과 결혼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가족들은 무척이나 놀랐어요. 하지만 리브가의 말을 존중해 주었어요. 옆에 있던 오빠 라반도 리브가에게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 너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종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확신으로 가득 찼어요. 그렇게 해서 리브가는 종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출발했어요. 가나안 땅에 도착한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했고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난주에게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고 오늘 이야기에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만나는 과정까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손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요.
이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크라프트는 먼저 영유아부 친구들은 리브가 이야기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뜯는 선에 따라 뜯어주고 풀칠에 따라서 풀을 붙여둔 다음에 이야기가 적혀있는 이야기를 뜯어서 이게 안에다 넣고 번호에 맞춰서 뒤에 있는 이야기를 읽어주고 그림을 보고 그 다음에 스티커도 붙여주고 해서 리브가 이야기 주머니 책 만들기와 유치부 친구들은 리브가 이야기 책을 만들 거예요. 뜯는 선에 따라 뜯어주고 번호에 따라서 풀칠을 붙인 후 이렇게 하나의 책이 완성이 돼요. 1번 리브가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펼치면 2번 이야기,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마지막 이야기. 이렇게 리브가의 이야기가 담긴 주머니와 책을 만들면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해 보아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두 다 예수님의 사랑에.